광주광역시와 전라남도가 주최한 2024 대한민국 기후환경 에너지 대전이 8월 28일부터 8월 30일까지 3일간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이 행사는 2023년부터 국제기후환경산업전과 신재생에너지 전시회가 통합돼 대한민국 기후환경에너지 대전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태양광 전기전력, 수소 2차 전지 등 신재생에너지와 대기오염물질 관리산업, 자원순환 및 서비스 산업 등의 기후환경 관련 기자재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행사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번 에너지 대전은 2050 탄소 중립사회 달성을 위한 녹색사업 인프라 구축 및 지속가능 발전 방향을 제시해 녹색사업 확대에 기여하고 호남권의 그린에너지 사업을 활성화시키는 동시에 경제적 발전까지 돕고 있는 전시회로 평가받았습니다. 특히 올해는 지구온난화로 올여름 굉장히 폭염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더욱 기후환경 산업 품목으로 자원순환 및 서비스 산업인 텀블러 등 개인컵 자동 살균 세척기 제품 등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텀블러가 유용하게 사용하고는 있는데 이것을 이제 직장이나 관공서, 공공기관에서 이게 이제 화장실로 가서 이걸 이제 또 세척하기가 번거로운데 바로 10초 만에 살균 소독이 되는 겁니다. 1년만 사용하면은 소나무 6그루를 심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탄소 중립에 또 기후위기에 아주 대처하는 적극적인 상품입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세제나 화학약품 없이 전기분해 전극을 이용해 수돗물만을 사용, 살균수 생성물로 개인컵을 세척할 수 있는데요. 관공서, 기업체, 카페에서 일회용 종이컵의 사용을 줄여 환경오염을 막을 수 있는 품목으로 99.99% 살균되는 안전한 세척기여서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외에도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 친환경 제품들이 다양하게 전시되어 우리 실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